레위기 17장에서 26장까지는 흔히 성결 법전이다, Holiness Code라는 별칭으로 이렇게 불려지는 부분입니다. 여기서는 유대인들이 종교 생활뿐만 아니라 성생활, 또 다른 기타 모든 일반적인 생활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성결을, 거룩을 유지할 수 있는가 하는 그것을 다루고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holiness, 거룩은 원어로는 코데시라는 단어인데요. 우리말로는 어떤 사람이 거룩하다 하면 이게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굉장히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경건하고 또 도덕적인 결함이 없고 흔히 말하는 법 없어도 사는 그런 것을 떠올리게 되기가 쉽지만은 유대 사람들 개념에서 말하는 코데시는 뭐 그것과 완전히 다르다고는 볼 수 없겠지만 분명히 다른 점들이 있습니다. 코데시는 하나님께 바쳐진 것, 하나님께 속한 것, 그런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거룩을 흔히들 이렇게 세상과 구별되는 것이라고 많이 이야기하죠. Separate 된 것, set apart, 따로 떼어놓은 것, 그런 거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적인 관점에서 보자면은 이방인들의 신전에서 봉사하는 창녀들도 거룩한 여인인 겁니다. 성도들이 하나님께 헌금하려고 따로 떼어놓는 돈도 도덕적인 개념을 돈에다 부여할 수는 없지만 그건 거룩한 돈이 되는 겁니다. 흔히 자주 하는 말로 우리가 우리들의 힘으로는 조금도 더 거룩해질 수 없다, 심지어는 덜 거룩해질 수도 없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것 때문입니다. 거룩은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들이 노력해서 이렇게 쟁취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도덕적인 노력, 어떤 성품의 훌륭함과도 전혀 관련 없는 것이고 심지어는 종교적인 열심과도 전혀 관련 없는 겁니다. 거룩은 그냥 부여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제사장에 대한 거룩의 규례인데 여기서 그런 코데시 거룩의 개념이 분명하게 드러나죠. 이 아론의 제사장들은 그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도덕적이기 때문에 혹은 성품이 좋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거룩한 사람들이 된 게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그 특정한 가문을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가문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다 그냥 코데시, 거룩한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성결, 거룩을, 코데시를 유지하기 위해서 지켜야 되는 이런 규례들도 어떤 것들은 물론 도덕적이기도 하고 사회 정의와도 관련 있는 그런 내용들도 있지만 그런 것과는 전혀 상관없는 내용들도 물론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 보면은 아론의 자손들 제사장들은 장례를 치를 때 다른 사람들과 구별된 모습으로 자신의 거룩을 지켜야 된다는 규례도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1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려니와. 죽은 자를 만지는 일은 스스로를 부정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그것이 성경에, 구약 성경에 정해진 일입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에게는 그것이 금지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죽어서 장례를 치러야 할 때 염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시신을 닦고 옷을 입히고 그렇게 염하는 일들이 제사장들에게는 금지되어 있다. 제사장이 아닌 일반 사람들은 이렇게 완전히 금지되어 있지 않습니다. 당연히 장례는 치러야 되니까요. 물론 여전히 죽은 이들의 시선을 만지게 되면 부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이 금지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부정한 상태에서 다시 정결한 상태로 가기 위해서 정결 의식을 치러야 할 뿐입니다. 민수기 19장에 그런 규례가 나와 있는데요. 민수기 19장 11절 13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7일 동안 부정하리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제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려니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냥 부정하리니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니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함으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그래서 일반 평민들은 평상시에는 거룩한 사람들은 아니지만 속된 사람들 중에서 정결한 사람들로 분류됩니다. 이 정결한 상태에서 시신을 만지면 부정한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3일째, 7일째 물로 자신을 씻는 정결 의식을 가져야만 다시 정결이 회복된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사장은 일반적인 평민들, 속된 사람들과는 달리 거룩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예 부정한 시신을 건드리지도 말아라. 도덕과는 상관없는 것이죠. 거기에 대한 예외 규정은 2절 3절에 나옵니다. 친족의 장례를 치를 때입니다. 2절 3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살붙인 그의 어머니나 그의 아버지나 그의 아들이나 그의 딸이나 그의 형제나 출가하지 아니한 처녀인 그의 자매로 말미암아서는 몸을 더럽힐 수 있느니라. 부모, 자녀, 형제, 또 출가하지 않은 남매죠. 남매, 여동생, 누나 죽었을 때는 예외적인 경우로 그들의 장례를 준비하면서 염을 할 수 있다. 4절 말씀은 조금 어려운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사장은 그의 백성의 어른인즉 자신을 더럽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어른이라고 번역된 단어가 바알입니다. 바알. <clears throat> 흔히 주님이라고도 번역될 수 있는 단어고 남편이라고도 번역되고 ruler, 지배자라고도 번역되는, 또 오너, 소유자라고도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제사장은 백성의 바알이다.
아마도 제사장은 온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사람이다 라는 의미에서 바알이라는 단어를 쓴 것 같아요. 온 이스라엘의 남편이다, 가장이다, 그런 의미겠죠. 그러니까 제사장이 더럽혀지면은 온 이스라엘이 더럽혀지는 것이기 때문에 제사장은 이런 일들로, 장례에 관련된 이런 일들로 자신을 더럽히지 말아라. 그런 말씀으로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5절 말씀도 읽어볼까요? 시작. 제사장들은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자기의 수염 양쪽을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고. 갑자기 전체 문맥과 전혀 상관없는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 보이지만은 계속해서 장례 얘기입니다. 당시 사람들의 이방인들이 장례 치르면서 애곡할 때 했던 그런 문화를 가리키는 말들입니다. 머리털을 깎고 또 수염 양쪽을 베고 심지어는 칼을 가지고 자신의 몸을 자해하면서 죽은 이에 대한 애정이 내가 이만큼 컸다, 내가 그만큼 슬프다라는 것을 자해하면서 그렇게 표현했던 애도 문화가 이방 족속도 사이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방인들식으로 애도하지 말아라. 그래서 6절 말씀도 다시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의 하나님께 대하여 거룩하고 그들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 것이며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 곧 그들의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인즉 거룩할 것이라. They shall be holy to their God. 그랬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께 대하여 거룩해 한다. 그래서 출애굽기 28장 보면 제사장들을 세울 때 제사장들에게 뭐 어떻게 옷을 입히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마에 이렇게 패를 붙이도록 되어 있죠. 관에다가 이렇게 사슬 달아서 패를 붙이도록 되는데 그 패에는 여호와께 성결, Holy to the Lord 딱 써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역대하 26장 말씀 보면은 웃시야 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웃시야 왕이 다른 거는 다 잘했는데 말미에 이제 자기가 마음이 교만해져서 성전에 들어가서 자기가 제사장도 아닌데 스스로 분향을 했던 적이 있었죠. 그 즉시로 하나님께서 치셔서 이마에 나병이 생깁니다. 그래서 다른 제사장들은 그 옆에 둘러선 다른 제사장들은 다 이마에 여호와께 성결 패를 붙이고 있는데 왕은 그 이마에 나병이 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는 이마에 패가 없잖아. 너는 내가 택하여 세운 그 사람들이 아니잖아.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가 아니잖아. 라는 것을 이마에 표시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요한계시록 보면은 이마에 666 마크를 받는 사람들, 짐승의 마크를 받는 사람도 있고 이마에 그 어린 양의 마크를 받는 사람들 두 종류로 세상 사람들이 나누어진다고 했습니다. 여호와께 성결한 이들, 구별된 이들, 그렇지 않은 이들로 나눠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그렇게 구별된 사람들이다. 거룩한 사람들이다. 7절 말씀에서 보면은 결혼할 때도 부정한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은 맞아들이지 못하게 되어 있고 그런 여인들과는 결혼하지 못하게 되어 있고, 그 뒤에 9절 말씀에도 보면은 제사장들의 딸들도 행음을 하면은 혼전 순결을 어긴다든지 이러면은 불살라 죽이도록 되어 있는 끔찍한 규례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 뒤에 나오는 10절 이후의 말씀 보면은 대제사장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앞에는 제사장 이야기고 10절 이후에는 대제사장 말씀인데, 대제사장은 훨씬 더 엄격하게 적용됩니다. 친족들 부모님이 돌아가셔도 대제사장은 거의 시신에 손 못 대게 되어 있습니다. 결혼할 때도 당연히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 창녀짓 하는 여자 당연히 안 되고, 14절 말씀 보면 자기 백성 중에서 처녀를 취하여 아내를 삼으라 라고 되어 있는 거 보면은 대제사장은 아마도 제사장 집안끼리 결혼을 하도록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17절 이하 말씀 보면은 육체에 흠이 있는 자들은 제사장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가문에 태어났더라도 제사장의 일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 뒤에 보면은 다음 장에 보면은 흠이 있는 짐승들은 하나님께 희생 제물로 드리지 못하게 되어 있는데 똑같은 원리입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 하나님께 속한 것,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들은 모두 다 온전한 것들입니다. 생명으로 충만한 것들, 흠이 없는 것들. 이건 뭐 요즘의 도덕적인 개념이나 뭐 요즘 흔히 많이 얘기하는 정치적 올바름, political correctness라는 전혀 상관없는 얘기입니다. 그보다는 신학적 관점에서 거룩이란 무엇인가를 얘기해 주기 위한 것입니다. 거룩이란 온전한 것이다. 거룩이란 하나님께서 규정하신 것들, 하나님께서 애초에 의도하신 대로 일절 죽음이나 어둠이나 죄와 무관한 것들, 하나님의 속성을 반영하는 것들이 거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8절에서 중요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8절 말씀 다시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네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라고 하였는데, 아론의 자손들 대제사장들을 존귀하게 대해줘라, 존경해 주어라, 귀하게 대접해 줘라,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영어로는 you shall consecrate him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를 세상 사람들과 따로 구별시켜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후반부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룩하게 하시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구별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너도 그들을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사람으로 구별시켜라.
하나님께서 이들을 거룩하게 하신다는 말씀이 8절뿐만 아니라 15절에서도 반복됩니다. 그의 자손이 그의 백성 중에서 속되게 하지 말지니 나는 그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라. 또 23절 후반부에도 반복됩니다. 이와 같이 그가 내 성소를 더럽히지 못할 것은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원에 보면 이렇게 내가 그를 거룩하게 한다라는 것이 강조되어 있는 문장입니다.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노력해서 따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것이다. 그 얘기를 반복하는 겁니다. 거룩은 하나님께서 부여하시는 하나님의 속성이다. 하나님의 선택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제사장 얘기 나왔다고 해서 성직자들, 목사들, 혹은 영적 능력이 뛰어난 어떤 특별한 은사를 가진 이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굉장히 큰 오해입니다. 그건 유대교식의 사고방식이고 중세시대 캐톨릭식의 사고방식입니다. 목사나 교회 어떤 일부 사람들을 거룩한 사람, 그래서 교회 어른, 심지어 주인, 사람들을 위한 제사장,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은 정말 기독교적인 개념에서 먼 것입니다. 분명히 기독교적인 관점에서는 모든 크리스찬들이 거룩한 무리들, 성도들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잘 아시는 말씀이죠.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 믿는 이들은 제사장들이다 하는 그 얘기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왔던 그 제사장의 속성이, 그 제사장의 책임과 제사장의 특권이 너희들에게 부여되어 있다라는 그 얘기입니다. 고린도전서 같은 사도 바울의 편지에서 자주 이런 얘기를 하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이렇게 편지한다. 이런 인사를 씁니다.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이들, 거룩한 자들, 제사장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이 죄로 더럽혀진 세상 가운데에서 유대 민족을 골라서 클린하게 정결하게 하시고 그 유대 민족 중에서도 특별히 한 가문을 골라서 그들을 거룩하게 세우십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이 거룩은 확대됩니다. 제사장 특별한 가문에만 속해 있던 그 거룩의 속성이 심지어 이방 민족에게까지로 확대돼서 저와 여러분 같은 한국 사람들에게까지 확대되어서 저희들도 그 거룩한 무리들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온 세상을 하나님의 거룩으로 덮으시도록 거룩이 확장되어져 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우리가 도덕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또 사회 정의적인 측면에서 깨끗하고 탁월해지는 것도 당연히 우리가 또 노력을 해야 하는 일이지만 그것과는 다른 관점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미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특별하신 목적을 위해서 따로 떼어 구별하여 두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도입니다. 이 제사장들의 거룩을 물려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거룩의 의미를 우리들이 이 공동체 내에서 잘 구현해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유대교적인 혹은 세상적인 수직적인 이런 구조를 버리고 성도들 한 분 한 분이 참된 제사장들로 서셔야 합니다. 제사장으로서의 책임을 가지셔야 하고 제사장으로서의 그 특권을 마음껏 누리셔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들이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교회가 된다는 것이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 거룩하신 분의 손과 발, 몸이 된다는 것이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들 스스로에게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의 특권과 책임의식이 분명하게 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온 교회가 다 한 사람 한 사람 거룩한 제사장들로서 온전히 세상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